King of Singers 23회 결승 2차전 TOP 7 공개. 박서진, 진해성의 충격적인 점수. 실제 이야기와 환희, 신유가 법적 문제로 탈락 위기에 처한 이유. 2025년 King of Singers 2의 결승 2차전이 치러졌다. 이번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과 충격적인 결과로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다. 특히 박서진과 진해성의 충격적인 점수 차이는 그동안의 예상과 달리 결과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들의 무대와 점수에 대한 논란, 그리고 환희와 신유가 법적 문제로 탈락 위기에 처한 이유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이 이번 결승전에서 펼쳐졌다. 결승 2차전, 탑7의 귀환 결승 2차전에서는 총 7명의 최종 후보가 무대에 올랐다. 그들의 개성 넘치는 무대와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는 그 자체로 큰 관심을 모았다. 하지만 팬들의 기대와는 달리 예상치 못한 결과들이 쏟아졌다. 특히 박서진은 국민 응원 투표에서 압도적인 1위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 점수에서 불리한 평가를 받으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박서진의 무대와 점수 논란. 박서진은 결승전에서 남독 가는 길을 선곡하며 감성적인 무대를 펼쳤다. 그가 보여준 세련된 창법과 절제된 감정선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박서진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살리면서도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완성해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큰 장점을 지닌 가수로 평가되었다. 하지만 그의 심사위원 점수는 예상보다 낮았다. 많은 팬들이 그의 점수에 대해 불만을 제기하며 공정성 문제를 언급했다. 심사위원들이 박서진의 감성적 무대와 섬세한 표현을 충분히 인정하지 않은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었다. 이러한 논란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고 박서진의 최종 순위에 대한 의문을 더하게 만들었다. 진해성, 예상과 다른 결과. 진해성 역시 결승전에서 큰 기대를 모았던 참가자였다. 그는 불나방을 선곡하며 특유의 깊이 있는 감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스타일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하지만 진해성은 결승에서 예상보다 낮은 점수를 받았다. 그의 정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이 현대적인 변화를 추구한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다소 고루하다는 평을 받았다. 이는 심사위원들에게 큰 인상을 주지 못한 결과로 이어졌다. 또한 다른 참가자들이 실험적인 무대를 펼쳤던 것과는 달리 진해성은 전통적인 방식에 머물렀다는 점에서 차별화되지 못한 아쉬운 점수 결과를 맞이했다. 환희와 신유, 법적 문제로 탈락 위기. 이번 시즌에서는 환희와 신유의 법적 문제로 인한 탈락 위기도 큰 화제를 모았다.
환희는 무대에서 강렬한 퍼포먼스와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며 큰 주목을 받았으나 대회 중 발생한 법적 논란으로 인해 탈락의 위기에 처했다. 팬들과 네티즌들은 환희의 탈락을 안타까워하며 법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그의 결과에 대해 불만을 토로했다. 신유 역시 유사한 문제에 직면했다. 그 역시 무대에서의 개성과 독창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법적 문제로 인해 결승전에서 최종 순위를 높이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다. 팬들은 그의 법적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점을 아쉬워하며 그가 보여준 무대의 퀄리티와 대중적인 호응이 결승전에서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것에 대해 실망감을 표했다. 탑7의 무대, 각기 다른 스타일의 경쟁. 결승 무대에서는 탑7 참가자들이 각기 다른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였다. 김수찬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기반으로 자신만의 감정을 극대화한 무대를 선보였고, 에녹은 감성을 폭발시키는 무대로 큰 감동을 선사했다. 신승태는 무대에서 자연스럽고 유쾌한 표현을 보여주었고, 강문경은 감정 전달력과 안정적인 보컬로 심사위원들의 호평을 받았다. 김준수는 트로트와 댄스를 결합한 퍼포먼스를 통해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였고, 최소은은 독특한 무대 구성과 개성 있는 스타일로 눈길을 끌었다. 신유와 환희의 법적 문제는 그들의 무대에 큰 영향을 미쳤고, 이는 순위에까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된다. 결승전의 결과 예상치 못한 최종 순위에서 가장 큰 충격을 안긴 것은 박서진과 진해성의 결과였다. 박서진은 국민 응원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 점수에서 낮은 평가를 받아 10위로 탈락했다. 진해성은 예상보다 낮은 점수를 받으며 최종 순위에서 상위권에 들지 못했다. 이로 인해 박서진과 진해성의 팬들은 큰 실망감을 느꼈고 그들의 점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반면 에녹은 결승에서 압도적인 무대를 펼쳐 최종 1위를 차지했다. 그의 우승은 그가 오디션 내내 보여준 성장과 변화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결과였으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에녹의 우승은 그의 꾸준한 노력과 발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 이번 시즌에서 가장 큰 특징은 기존 트로트 스타일을 탈피하고 새로운 시도를 한 참가자들이 많았다는 점이다. 환희, 신유, 김수찬 등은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에서 벗어나 다양한 퍼포먼스를 시도했고, 이들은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특히 김준수는 트로트와 댄스를 결합한 무대를 통해 새로운 장르적 시도를 보여주었고, 신승태는 유쾌하고 다양한 무대 스타일을 통해 그만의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다. 이처럼 King of Singers 2의 결승전은 단순한 오디션 경연을 넘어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도전의 장이 되었다.
각기 다른 스타일과 시도를 통해 트로트는 더욱 다양화되고 참가자들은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는 기회를 얻었다. 박서진의 가장 큰 강점은 그의 독특한 감성적 표현력과 섬세한 창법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기존의 트로트 가수들과는 확실히 다른 색깔을 지니고 있으며 그만의 방식으로 감정을 절제되게 표현하면서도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특히 그는 남독 가는 길과 같은 곡을 통해 트로트 장르에서 새로운 감성을 선보이며 감미롭고도 힘있는 목소리로 자신만의 무대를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다른 참가자들과 차별화되게 만드는 요소였으며 그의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결승전에서의 심사위원 점수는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낮았습니다. 이는 많은 팬들 사이에서 논란을 일으켰고 박서진의 열렬한 팬들은 심사 기준의 공정성 문제를 지적하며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습니다. 박서진이 국민 응원 투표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 점수에서 불리한 평가를 받은 점은 많은 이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순위에 대한 논란은 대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고 팬들 사이에서는 심사 시스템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서진의 음악적 역량과 개성은 결코 가볍게 볼 수 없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유지하면서도 그 안에서 새로운 시도를 꾸준히 보여줬습니다. 그의 창법은 매우 세련되었으며 감성적으로 깊이 있는 해석을 통해 청중에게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그가 추구하는 음악적 색깔은 매우 독창적이고 그만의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이는 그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충분히 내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박서진은 이번 대회를 통해 자신만의 트로트 색깔을 확립했으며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많은 기대를 모은 아티스트입니다. 비록 대회에서는 아쉬운 결과를 남겼지만 그의 음악적 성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았으며 향후 더 큰 무대에서 그의 가능성을 펼칠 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향후 보여줄 더 다양한 음악적 변화를 기대하며 그의 행보에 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가 결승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무대와 그의 음악적 색깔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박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자신의 음악적 세계를 확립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시도를 통해 대중과 소통할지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박서진은 그의 무대에서 트로트의 전통적인 방식뿐만 아니라 감성적이고 세련된 창법을 선보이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특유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절제된 감정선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가 부른 남독 가는 길 등 고유의 분위기와 감성으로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팬들이 그에 대한 심사위원의 평가에 아쉬움을 표하며 공정성에 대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고 특히 국민 응원 투표에서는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지만 심사위원 점수에서 불리한 평가를 받으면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팬들은 심사 기준이 불공정했다거나 박서진의 감성적 표현력이 과소평가되었다고 주장하며 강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사실 트로트 대회에서는 감성적인 무대가 중요하게 평가되기도 하지만 박서진처럼 전통적 트로트를 기본으로 하면서도 세련된 창법과 감정 조절을 통해 독특한 개성을 표현하는 가수는 오히려 그 평가가 일관되게 잘 나타나지 않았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는 과거의 무대에서 보여준 감정의 표현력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 곡의 의미를 더 깊이 해석하려는 의도를 엿볼 수 있었기 때문에 심사위원들의 평가가 다소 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박서진의 음악적 진지함과 표현력은 그가 앞으로 트로트 음악계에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웠습니다. 그가 대회 이후 어떤 곡을 발표하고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분명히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아티스트로 자리 잡을 잠재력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가 향후 어떤 스타일로 무대를 꾸밀지, 어떤 음악적 진화를 보여줄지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결론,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무대들. 이번 시즌의 결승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경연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떻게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자신의 개성과 스타일을 무대 위에 쏟아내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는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긴 참가자들이 많았으며 그들의 무대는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녹, 신승태, 김준수, 그리고 박서진 등은 각기 다른 스타일과 개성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갔고 많은 이들에게 트로트는 이렇게도 변할 수 있다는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대회에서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참가자들이 많았던 만큼 트로트의 미래는 단순히 전통적인 요소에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장르적 실험과 새로운 시도를 통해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물론 일부 참가자들의 탈락과 그로 인한 논란도 있었지만 이것은 트로트 경연의 본질적인 특성 중 하나입니다.
경쟁은 항상 치열하고 결과에 대한 이견은 언제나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참가자들이 각자의 개성과 색깔을 무대에서 충분히 표현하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간다는 점입니다. 이로 인해 트로트 음악은 더욱 다채로워지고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갈 것입니다. 이번 대회가 트로트의 다양한 가능성을 탐구하는 시작점이 되었다면 앞으로도 이러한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무대들이 계속해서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한 시대의 음악 장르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지닌 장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박서진은 트로트 오디션에서 뛰어난 감성 표현력과 독특한 창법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감정의 세밀한 조절과 절제된 방식으로 노래를 풀어나가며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변형하여 자신의 고유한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또한 그의 목소리는 감미로움과 힘을 동시에 지니고 있어 많은 관객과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가 결승에서 선보인 남독 가는 길은 그가 가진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잘 살리면서도 감정선을 세밀하게 다룬 무대로 감동적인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대회에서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심사위원들의 점수 평가가 예상보다 낮았다는 점입니다. 팬들은 그가 관객 투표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사위원 점수에서 큰 차이를 보였다는 점에 대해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박서진의 대중적 인기를 고려했을 때 심사위원들의 점수차가 그의 최종 순위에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한 논란은 상당히 뜨거웠습니다. 많은 팬들은 심사위원들이 그만큼 그의 음악적 가치와 감성적 표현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고 주장하며 이는 대회의 공정성에 대한 논란을 더욱 부각시킨 요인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은 그동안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스타일을 보여줬으며 트로트의 범위를 확장하는 데 기여한 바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에서는 감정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그의 목소리는 언제나 세련되고 섬세한 느낌을 줍니다. 그가 남독 가는 길 무대에서 보여준 절제된 감정 표현과 정갈한 창법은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섞어낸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회의 특성상 감성적인 무대와 진지한 가창력을 중시하는 경향이 뚜렷했기 때문에 박서진과 같은 스타일이 심사위원들에겐 다소 인위적이지 않은 보다 감각적인 요소로 평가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은 박서진에게 유리하지 않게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팬들이 주장하는 공정성 문제와 맞물려 그가 대회 내내 보여준 실력과 퍼포먼스의 결과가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부분에 대한 논란은 결승전 이후에도 계속해서 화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박서진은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과 음악적 특성을 확립한 중요한 참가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감정선과 음악적 이야기들을 관객들에게 정확히 전달하는 점에서 뛰어난 아티스트의 자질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감정을 고조시키는 방식이 자연스럽고 섬세하여 그만의 특색을 만들었으며 그가 앞으로의 활동에서 이 특성을 어떻게 확장해 나갈 것인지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대회에서의 여정은 그가 얻은 순위와 상관없이 그가 향후 트로트 시장에서 차지할 위치를 확실히 보여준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대중적 인기도, 무대에서의 감정적 몰입, 그리고 트로트의 전통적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색깔을 추가한 그의 독창적인 접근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앞으로 그는 어떠한 음악적 도전을 하게 될지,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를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서진은 비록 대회에서 아쉬운 결과를 겪었지만 그가 음악적 영역에서 보여준 성장은 그의 미래에 대한 큰 가능성을 열어주었고 그가 지속적으로 트로트의 발전에 기여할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대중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박서진의 음악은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것입니다.